안녕하세요. 김정훈 원장입니다. 오늘은 식욕을 없애는 상상력 훈련 따라하기를 해보겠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제가 이야기하는 것을 상상하며 잘 따라와 보세요. 이제 편안한 곳에 앉거나 누워보세요. 편안하게 누워서 천천히 눈을 감습니다. 눈을 감고 본인이 먹고 싶은 음식들이나 또는 식욕이 느껴지는 것이 있다면 그곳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참기 어렵게 먹고 싶은 음식들이 있다면 그것을 마음의 손인 왼쪽 손에 올려보세요. 사람마다 먹고 싶은 음식들은 다를 수 있습니다. 그것을 상상하여 왼쪽 손에 올려보세요. 빵, 떡, 치킨, 피자, 햄버거, 삼겹살, 고기, 맥주, 소주, 양주, 막걸리, 꼬치, 맛있는 케이크, 초콜릿 등등 사람마다 먹고 싶은 음식들은 아주 다양할 것입니다. 그것을 왼쪽 손 위에 모두 다 올려보세요. 그것이 떠오르면 참기 어렵고 꼭 먹어야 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을 한번 떠올려서 왼쪽 손 위에 올려보세요. 그리고 느껴지는 그 냄새와 그리고 그 맛도 떠올려보세요. 기분이 좋아지시나요? 좋아요. 그 음식들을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그 냄새를 맡는 것만으로도, 그 모양들을 쳐다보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그것을 내려보세요. 왼쪽 손을 내리고 이제 마음의 오른쪽 손을 올려봅니다.
오른쪽 손엔 저 길가의 하수도에서 퍼올린 검정색 썩은 흙을 올려보세요. 아주 썩은 냄새가 나는 그 검정색 흙을 올려봅니다. 그리고 거기에 누가 막걸리를 먹고 오바이트한 그 오바이트를 얹어보세요. 아, 시큼 털털 썩은 누가 막걸리를 먹고 오바이트한 그것을 오른쪽 손에 올려보세요. 좋아요. 그 사이에 저 죽은 쥐가 있습니다. 죽은 쥐의 내장에 구더기들이 꿈틀꿈틀 움직이는 모습을 쳐다보세요. 그 주변으로 바퀴벌레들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것들을 오른쪽 손에 올려보세요. 누가 똥도 싸고 오줌도 싸서 그 냄새가 풍겨오는 그것을 오른쪽 손에 올려보세요. 아, 좋아. 이제 오른쪽 손 내리세요. 너무나 냄새가 지독하고 너무나 힘드네요. 이제 다시 왼손을 올려보세요. 아까 먹고 싶었던 빵과 케이크와 치킨과 떡볶이, 지글지글 곱창, 삼겹살, 소주, 맥주. 좋아요. 먹고 싶었던 모든 것들을 다 올려보세요. 그 냄새가 어때요? 모양이 어때요? 너무 좋네요. 그쵸? 왼손에 올렸던 먹고 싶었던 그 음식들을 그대로 떠올립니다. 좋아요. 다시 왼손을 내려보세요. 그리고 오른손을 올립니다. 아까 하수에서 퍼올린 썩은 흙, 그리고 그 냄새들, 검정색 썩은 흙과 그 냄새들, 그리고 그 위에 누가 막걸리를 먹고 오바이트 해놓은 그 모습들, 그 위에 죽은 쥐의 내장과 썩은 모습들, 거기에 구더기들이 왔다 갔다 합니다. 초콜릿 빛깔 바퀴벌레가 그 주변을 왔다 갔다 하고 더듬더듬거려요. 오른손 다시 내립니다.
좋아요. 이번엔 왼손을 다시 올려보세요. 맛있는 빵과 케이크와 초콜릿, 고기들, 삼겹살, 소고기들. 좋아요. 이번엔 오른손도 동시에 올립니다. 그리고 왼손과 오른손을 비비세요. 아까 그 음식들과 그 썩은 흙들, 썩은 쥐의 내장들, 바퀴벌레, 구더기들, 그 음식들 하나가 돼, 하나가 돼, 하나가 돼, 완전히 하나가 됐대요. 좋아요. 피자 위에 굴러다니는 저 구더기들의 모습들 보세요. 초콜릿, 바퀴벌레 색깔의 초콜릿. 저 음식들의 드레싱인 줄 알았더니 누가 막걸리 먹고 오바이찬. 저 맥주, 냄새, 찌린내. 누가 오줌 싸놓은 거네. 완전 섞였어. 저 케이크, 초코 케이크, 썩은 흙. 그 음식들 맛있을까요? 좋아요. 이제 입맛이 떨어지는, 그 모습. 좋아요. 그 상태에서 이제 본인의 살들에게 한번 가보세요. 살들에게 한번 가보세요. 좋아요. 그리고 살들에게 이야기해 주세요. 어떻게 하면 내 몸을 떠날 수 있니? 하고 이야기해 주세요. 살들이 하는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좋아요. 살들이 이야기를 해주면 본인이 진심의 마음으로 그 살들과 약속을 해주세요. 그 약속을 지키면 살들은 내 몸에서 점점 빠져나가고 점점 체중이 줄고 날씬해지고 건강해지는 모습으로 바뀔 것입니다. 좋아요. 그 약속을 지킨 6개월 뒤의 모습을 보세요.
더 날씬해지고 건강해진 본인의 모습, 그 모습을 보고 그 모습에 하나가 되세요. 그동안 늘 실패하고 자신이 없었던 본인의 마음을 그 날씬해지고 건강해진 모습을 느끼면서 자신감을 가지도록 해보세요. 자신감을 가지도록 해보세요. 좋아요. 1년 뒤의 모습으로 가보세요. 더 날씬해지고 건강해진 본인의 모습을 그대로 쳐다보세요. 살들과 약속했던 그 약속을 잘 지키고 있는 모습을 그대로 떠올려 보세요. 좋습니다. 이제 날씬해지고 건강해지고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진 채로 천천히 돌아오세요. 이제 천천히 눈을 뜨시고 기지개를 하고 온몸의 힘을 쭉 빼세요. 아까 먹고 싶었던 식욕을 없애기 위해 약간의 힘들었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내가 참지 못했던 식욕들을 없애주기 위한 치료입니다. 특정 음식이나 또는 특정 습관들이 바뀌지 않는다면 이 영상과 그리고 제 목소리에 집중하여 반복해서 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너무 힘드시다면 이 영상을 보지 않는 것이 좋으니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을 통해 다들 식욕을 조절하시고 날씬해지고 건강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